문제는 삼각형 PQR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거기다 그런 다음에 극한을 만들면 씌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원이니까 무조건 원 나오면 무조건 중심에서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5가 되겠고요. 그럼 이 각은 현재 그러면 2세타가 되겠습니다. 이 각도 이제 세타가 되겠죠. 그리고 현재 이 수선과 이제 이렇게 직각이 되겠습니다. 직각이 되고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P에서 B로 한번 선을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보게 되면 현재 직각 더하기 세타가 되고 여기도 이제 직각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그러면 세타가 돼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세타가 돼야 되겠죠. 왜냐면 직각 더하기 세타, 직각 더하기 세타가 되는 거 똑같이 세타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타가 되게 되고요. 여기는 그러면 또 우리가 이 각과 이 각은 또 같은 각이죠. 같은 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각은 뭐가 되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 두 개 더하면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가지고 딱 맞는 거죠. 그러면 이 각도 그러면 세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 현재 같습니다. 두 길이 현재 같겠죠. 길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이 각을 보게 되면 또 우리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laughs> 됩니다. 그리고 이 각은 이제 뭐가 되냐면 이 각은 직각, 직각으로 올렸으니까 이 각은 또 우리가 2세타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이 각이 2세타가 되겠네요. 이 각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되고 이 각이 현재 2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각도 똑같은 각이 되겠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이 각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PR, BR 같고 또 QR 역시 같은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이등변이 되는 거니까 또 각이 같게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결국 보면 우리가 보게 되면 PR 같고요, QR 같고요, 그 다음에 R, B도 모두 같은 이런 삼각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각은 2세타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여기서 BQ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BQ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2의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QR의 길이는 그러면 탄젠트 세타가 되겠고요. 자, 이제 PR의 길이도 역시 똑같이 탄젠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면적은 S의 세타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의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고요. 두 개 곱하니까 그 다음에 각 사이 각은 2세타가 되는 것, 사인의 2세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imit 세타 0으로 가면서 세타 3승분의 밑에 2가 내려오겠고요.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타 3승을 우리가 세타 제곱 하나, 세타 하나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럼 요게 1이 되겠고요. 요게 그러면 2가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2분의 2가 되는 거니까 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